안녕하세요. 엑셀 하루에 하나씩 카페 매니저를 맡고 있는 하루하나 닉네임 쓰는 최준선입니다. 요번부터 이제 동영상 컨텐츠를 조금 제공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하는 질문 답변란에 올라와지는 질문 글들 중에 많은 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을 만한 내용들, 그리고 이제 자주 반복적으로 올라와지는 것들을 조금은 추가적인 설명들을 통해 가지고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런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뭐 질문글들이 워낙 많으니까 뭐 제가 한번 찝어가지고 설명을 좀 해드리면, 전체 게시글에서 여기 보시면 근무 개월수 계산이라고 하는 질문글이 엑셀 잘해서 칼퇴하자라고 하는 님의 질문으로 올라와져 있는데, 많이들 겪는 문제니까 한번 잘 살펴봐 주세요. 자, 화면을 보시면 이 왼쪽에 이런 날짜 데이터라고 생각할 만한 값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얘를 날짜로 이제 바꾸기 위해서 하셨던 몇 가지 이제 상황들이 보여지고 있는 건데, 뭐 표시 형식, 그러니까 셀 서식을 이용해서 표시 형식을 바꿔도 날짜로 제대로 표시가 되어지지 않고, 함수 같은 것들을 써도 제대로 된 결과를 얻지 못했다. 이런 일들이 왜 벌어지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사실 뭐 이 주제와 관련돼 가지고 많은 얘기들을 해들어갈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이거죠. 데이터 형식과 표시 형식을 구별하지 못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제를 보면서 좀 확인을 해볼 건데, 예제 파일을 올려주시지 않아 가지고 제가 간단한 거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자, 보시면 이 왼쪽에 자, 이런 데이터 값들이 들어가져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엑셀에서 계산할 수 있냐 없냐를 어떻게 구분하냐면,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가 계산할 수 있는 데이터고 왼쪽에 있는 데이터가 계산이 안 되어지는 데이터죠. 물론 뭐 텍스트 데이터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긴 하는데, 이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들도 계산할 수 있는 데이터들 중에 표시 형식에 따라서 날짜, 시간으로 이제 관리되어지는 데이터들이 따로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여기 표시 형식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렇게 간단한 날짜 같은 것들을 선택을 해서 표현할 수 있는데, 얘를 클릭을 해보면 얘들은 이렇게 샵기호가 쭉 나타나져요. 뭐 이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셀 값을 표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보통 이 열너비 문제로 많이 인식을 하시거든요, 이걸. 그래서 넓혀도 뭐 보셔도 확인해 볼 수 있지만, 이거 넓힌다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들이 아니에요. 네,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들이 뭐가 있냐면, 엑셀에서 날짜 데이터는 어떻게 관리가 되어야 되느냐라는 건데, 처음에 이제 입력 방식에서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죠. 입력 방식이라는 건 이거예요.
연도하고 월하고 일이 이렇게 하이픈으로 구분해서 입력되어지는 데이터가 오른쪽에 이렇게 날짜로 인식되어지는 데이터죠. 자, 또는 연도하고 월하고 일이 이렇게 하이픈으로 구분해서 입력되어지는 데이터들이 오른쪽에 이렇게 날짜 데이터로 인식이 되어져요. 자, 그리고 엑셀에서 날짜 데이터는요, 1900년 1월 1일부터 9999년 12월 31일까지가 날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날짜 데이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 뭐 1800년대 날짜들은 입력하면 날짜로 인식이 안 되니? 입력해보면 되죠. 자, 이렇게 자, 왼쪽으로. 얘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날짜 모양이라고 해서 날짜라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엑셀에선 이런 데이터를 날짜로 취급하지 못해요. 자, 그럼 이렇게 표시되어지는 것들에 실제 셀에 저장되어진 값들을 보려고 그러면 이 표시 형식을 일반으로 돌려보면 되거든요. 자, 보세요. 일반으로 돌려보면 이렇게 1을 하고 뭐 295만 8465라고 하는 숫자가 보여지게 되는데 이런 숫자를 날짜 일련 번호라고 그래요. 그래서 1부터 여기까지의 사이에 있는 숫자 데이터가 엑셀에서 날짜 데이터예요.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해당하는 날짜 데이터를 입력할 때 이런 데이터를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좀 전에 우리가 선택했었던 이 데이터가 왜 날짜로 표시 안 되어졌는지를 알려 그러면 다시 일반으로 돌려서 매칭해서 확인해 보면 되죠. 자, 일반으로 돌려보면 여기 있는 그 숫자 데이터들은 총 8자리를 갖고 있는 숫자 데이터인데 엑셀에서 날짜로 인식할 수 있는 가장 큰 단위의 날짜 일련 번호가 7자리예요. 그러니까 7자리 이후에, 그러니까 이 숫자보다 큰 것들은 날짜로 표현할 수가 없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들은 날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날짜가 되지려 그러면 날짜 데이터로 바꾸는 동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데이터 변환이라고 하는 이런 식의 동작을 할 때 많이 쓰는 기능들 중에 하나가 텍스트 나누기죠. 제가 한번 써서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면 데이터 탭에 여기 텍스트 나누기에 들어가 보면은요. 여기 뭐 구분기호로 분리한다, 너비가 일정하다 뭐 이런 거 나오지만 뭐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그냥 바로 다음 다음 눌러가지고요. 여기 열 데이터 서식에서 날짜를 고르시고 난 다음에 물론 뭐 지금은 연월일 방식으로 입력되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월일 연으로도 입력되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입력되어져 있는 형태에 맞는 날짜 포맷을 선택을 하시고 지금은 연월일이니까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 마침 버튼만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날짜 데이터로 바뀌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홈 탭에 가서 다시 살펴보시면 날짜 데이터로 바뀌어져 있고요. 일반으로 돌렸을 때 이렇게 날짜 일련 번호화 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이제 데이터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근속연수나 연차나 뭐 나이 계산이나 이런 작업들을 해 들어가는데 문제를 겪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데이터 형식과 표시 형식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엑셀의 도움말들이나 아니면 갖고 계신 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보충 학습을 해나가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엔 이렇게 간단하게 촬영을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제가 간단간단하게 이런 촬영된 영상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